인생은 묘하여 사람은 임시했고 그 중에 성주 부친이 생겼고 성주 모친이 생긴 것이랬다. 성주 부친은 누구시며 성공관계가 분명하고 성주 모친은 누구시며 꽃길 부인이 분명하나 그라의 일점 서로 없어 무주낭산 지치달라 칠성당 모셔놓고 백일정성 기도하니 이성이면 감천이라 옥강한대하시고 자식을 주라고 분부하시니라. 서울로 지치달라. 삼각산이 제보왕 아주 두루루 흩어져서 금강산이 되었네. 금강산 줄기바다 아주 두루루 흩어져서 태백산이 되었네. 태백산 줄기바다 아주 두루루 흩어져서 소백산이 되었네. 소백산 줄기바다 아주 두루루 흩어져서 이다리가 되었네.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어디영가 애기로구나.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의가중천의 애기로구나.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의가중천의 애기로구나. 동해는 정계장구 정마적계 적화장 성갑을 입고 정갑을 쓰고 정월에 화살을 겨매고 봉록을 떨어놓고서 땅에 수사를 맞고 예방을 한다. 애기야 아루 애기야 으하중천의 애기로구나. 땀매는 적개장군 정마적계 적화장 적갑을 입고 적갑을 쓰고 적갑의 화살을 겨매고 봉록을 떨어놓고서 땅에 수사를 먹고 예방을 한다. 어루애기야 어루 애기야 의화중천의 애기로구나. 서해는 백개장구 백마적개 백파장 백갑을 입고 백갑을 쓰고 백퍼제 화살을 이겨매고 공록을 떨어놓고서 땅에 수사를 맞고 예방을 한다. 어루 애기야 어루 애기야 의화중천의 애기로구나. 북에는 북계장구 흑마적개 흑화장 흑갑을 입고 흑갑을 흑화자를 껴매고 공록을 떨어놓고서 땅에 수사를 맞고 예방을 한다. 애기야 아루 애기야 의화중천의 애기로구나. 어루 애기야 어루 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정월 이월에 드는 액은 삼월 사월에 맞고 삼월 사월에 드는 액은 오월 단오에 담아가는다. 어루 애기야 어루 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오월 유월에 드는 액은 칠월 팔월에 맞고 칠월 팔월에 드는 액은 구월 기일에 담아가낸다. 어루 애기야 어루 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십일월에 드는 액은 시월 강월에 잡고 시월 말에 드는 액은 좀 담아가낸다. 어루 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어루 애기야 어루 애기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정월 이월에 되는 액은 삼월 사월에 맞고 삼월 사월에 되는 액은 오월 단오에 다 맞된다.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되는 액은 칠월 팔월에 맞고 칠월 팔월에 되는 액은 구월 구일에 다 막아낸다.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정기들이 시월 구월에 맞고 시월 모달에 드는 액은 동지석달에 다 막아낸다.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정기놀이 팔월 삼 구월 사 시월 어동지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안녕하세요.